어. 아, 안 됐네. 안 됐고요.
간다. 반설.
아이, 아이, 단타 저거.
아, 이거 아니야. 아우, 오, 그런 거 아니다.
오, 위험했어. 어.
오, 이달, 어,
어. 아유, 잘 막네.
싸우지 마.
좋았어.
그래.
잘했어, 상진아. 그거만 안 하면 돼.
싸우지 마.
<laughs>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아. <laughs>
아예 아니지. 하단, 하단.
어.
어, 어, 이건 아니야, 형.
지금이니?
이건 아니야.
어. 간다. 와, 대박. 안 썼어.
하단.
아, 저기.
싸우지 마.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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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laughs>
간다.
아, 배 아파.
야,
아. 어.
하단. 어. 약, 약, 약.
어.
발설.
아, 그렇군. 아.
싸우지 마. 발설. 어우, 하단.
어. 어. 어.
어, 어.
으.
이달, 이달, 하단, 하단.
아이고. 프로가 하나 더 있었는데.
싸우지 마.
어디 있어?
싸우지 마.
지금이니? 아네. 됐다. <laughs> 아.
그렇지.
야, 나이스. 압박 잘했다. 아.
육기, 어우, 오, 육기.
아이, 아이.
하단. 전진. 싸우지 마.
나이스.
싸우지 마.
아.
싸우지 마. 하단. 싸우지 마.
어.
아빠.
지금이니? 아, 아니었어. 됐다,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나, 야.
싸우지 마.
아, 개웃기고요. 아, 야, 이거 했구나. 나이스.
싸우지 마. 안 돼!
오니?
아, 세건 안 맞아.
됐다. 일단 안전빵 한번 하고.
안 맞아. 하단. 얼굴. 얼굴.
아, 이겨야겠어.
얼굴. 그렇지.
<laughs>
간다. 나가지 마. 이거 녹화 중이요. 녹화 중이요.
어, 어, 그래, 그래.
유키? 어.
싸우지 마.
아, 야, 이.
하단.
아,
응.
이런.
싸우지 마.
그렇지. 아, 이거 참네. 아, 이렇다. 그렇지.
아이, 아닙니다.
<laughs>
아, 싸우지 마.
와, 저, 저거 다음에 뭐라 할지 모르겠구나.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안 돼.
갔니?
개새끼.
아니, 아! 그래서 텐션 뺏어 게이득.
거리가 안 닿아서 다행이다. 나이스.
<laughs>
몰라본 거였네.
아, 야.
하단.
아, 야, 저거 했으면 이긴 건데. 딜캐를 못했죠?
싸우지 마.
아, 상진아, 이거 안 하기로 했잖아.
싸우지 마. 어, 안 돼.
지금이니? 어?
에이, 에이, 에이.
야, 이거 안 뻗네, 이거를.
안 돼. 카덴스, 카덴스 시켜.
아,
나이스. 개코로 막 눌렀는데, 나이스.
나이스. 아이씨. 빡쳐. 얍.
아, 아니지. 싸우지 마. 한 번 더 싸우지 마. 한 번 더 싸우지 마. 아니, 오, 어떻게 막았노?
으, 으아.
싸우지 마.
인내심, 인내심 테스트. 아, 이런.
싸우지 마.
와우, 나이스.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아, 이건 대박.
싸우지 마.
아, 이건 죽었다.
싸우지 마.
안녕.
슈, 됐어.
아, 이렇게 끝나다니. 아, 나이스.
막판 더 해? 한 번 더 해? 마무리죠?
아, 야, 야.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